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코인에 관련해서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본인의 보유 코인 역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 이슈를 두 가지 정도 가져와 봤는데 요즘 같은 약세장 속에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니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으로는 현재 암호화폐 시장 폭락 후 많은 투자자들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시가총액 최대 스테이블 코인 USDT와 USDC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테라의 스테이블 코인 UST 붕괴 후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높아졌지만 이러한 분위기는 곧 사라졌는데요. 이는 시장 폭락 후 주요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과 시가총액 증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USDT의 거래량이 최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USDT는 스테이블 코인의 왕이라는 타이틀을 놓고 경쟁이 더 치열해지는 것 같고 현재 여러 블록체인에서 작동하는 USDT는 높은 볼륨을 유지했지만 이제 USDC와 상당한 경쟁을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USDC의 볼륨은 이제 USDT를 초과했는데 먼저 지난 24시간 거래량을 봤을 때 USDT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4억 7,400만 달러를 달성했고 USDC는 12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결과를 봤을 때 앞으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양이 USDT를 능가하는 몇 안 되는 경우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이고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리더로서 USDT의 위치 역시 위협받고 있는 가운데 압도적인 우위를 지켜왔던 USDT와 경쟁자 USDC의 차이가 빠르게 좁혀지는 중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 내용을 살펴보자면 셀시우스는 지난 13일 사용자들의 출금, 환전, 송금 서비스를 돌연 중단해 큰 논란을 일으켰는데 이와 관련해 셀시우스 주요 투자자이자 온라인 투자 서비스 플랫폼인 뱅크투더퓨처 공동 창업자인 사이먼 딕슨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셀시우스의 희생 계획을 제안하는 글을 올려서 이슈가 되었습니다. 사이먼 딕슨은 2016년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파이넥스를 청산해서 구출한 것과 같은 방식의 채권형 토큰 발행을 통해 셀시우스를 구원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는 비트파이넥스가 2016년 8월에 해킹을 당해 12만 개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잃었고 이로 인해 고객이 투자금 7,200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지만 이 같은 방식으로 9개월 만에 위기를 극복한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딕슨은 우리가 과거 마운트곡스의 파산에서 봤듯이 전통금융은 셀시우스에 대한 즉각적인 해결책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고 마운트곡스 문제는 10년이 지난 지금도 해결되지 못했다면서 이 문제는 비트파이넥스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금융혁신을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고 비트파이넥스는 9개월 만에 문제를 해결하고 예금자에게 이 방법은 매우 효과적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뱅크투더퓨처는 이후 비트파이넥스와 협력해 새로운 솔루션을 추가했는데 BFX 토큰을 회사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며, 결국 7개월 후 뱅크투더퓨처는 이러한 계획이 성공적으로 작동하면서 각종 가능한 조치를 통해 피해자들이 75에서 100%의 자금을 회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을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면, 전체적인 이더리움의 상황을 봤을 때 최근 이더리움은 이제 가망 없다, 저점 매수하기 좋다로 의견이 많이 갈리고 있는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쌍바닥을 찍은 이더리움은 지금이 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더리움 가격이 1000달러 구간은 지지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파생상품 거래소의 이더 보유량이 19일 기준으로 13,000 이더를 넘어섰기 때문인데, 파생상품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은 지난해 11월부터 감소하면서 지난 몇 개월 동안 13,000 이더를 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보유량이 증가하며 약 7개월 만에 넘어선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파생상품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13,000 이더에 도달하기 전 1월부터 3월 이더리움 가격은 쌍바닥을 형성했으며 그때마다 지지선이 받쳐주면서 이더리움이 가격 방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은 주봉 기준으로 추세 반전에는 성공했고 지금 시점에 쌍바닥을 형성했으니 한번 저점을 찍고 상승을 했다가 다시 지지선까지 하락하고 다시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차트 분석을 할 때 보통 이렇게 두 번의 저점을 확인하고 상승하는 패턴은 상승 추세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여러 정보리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본인의 보유 코인 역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